혹시 여러분도 아침에 눈 뜨면 아이고 허리야, 아이고 목이야 소리가 절로 나오시나요? 오늘은 도대체 왜 푹 자고 일어났는데도 이렇게 몸이 쑤시고 아픈 건지 그 지긋지긋한 아침 통증의 비밀을 과학적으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맞아요. 바로 이 느낌. 어제 분명히 푹 잔 것 같은데 왜 아침만 되면 목이랑 어깨는 돌덩이 같고 허리는 끊어질 것 같고 온몸이 그냥 찌뿌둥하잖아요. 도대체 왜 잠을 잤는데 더 아픈 걸까요? 지금부터 그 궁금증을 제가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.
자, 그럼 첫 번째 파트. 바로 아침의 미스터리입니다. 이게 도대체 어떤 통증인지 우리 한번 같이 짚어볼까요?
아마 많이들 공감하실 거예요. 허리는 쑤시고 목이랑 어깨는 굳어있고 무릎 같은 관절에서는 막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는 것 같고 그렇죠? 정말 자고 일어났더니 갑자기 몇 년을 확 늙어버린 것 같은 이 기분. 이거 절대 여러분만 느끼는 거 아니에요. 정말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아주 흔한 경험입니다.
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범인을 찾아 나설 시간입니다. 도대체 우리가 쿨쿨 잠든 그 시간 동안 우리 몸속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?
가장 유력한 용의자는요, 놀랍게도 바로 우리 몸 안에 있습니다. 바로 우리 몸의 이십사 시간 생체 시계, 일주기 리듬이라는 건데요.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요. 우리 몸이 밤에는 일부러 염증 반응을 더 활발하게 만들도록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.
자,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정말 흥미로운데요. 저녁쯤 되면 우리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천연 소염제가 나와요. 몸의 염증을 막아주는 일종의 소방관인 셈이죠. 근데 문제는 뭐냐? 우리가 깊이 잠든 새벽 두 시에서 네 시 사이, 이 소방관 아저씨도 퇴근해서 잠이 든다는 겁니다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바로 그때 염증을 일으키는 사이토카인이라는 불청객들이 막 몰려와서 밤새 우리 관절이랑 근육에서 신나게 염증 파티를 벌이는 거예요. 그러니 아침에 일어나면 그 파티의 흔적 때문에 온몸이 쑤실 수밖에 없는 거죠.
음, 오케이. 염증 때문이라는 건 이제 알겠어요. 근데 왜 유독 관절이 있잖아요. 꼭 기름칠 안 한 로봇처럼 이렇게 뻑뻑하고 삐걱거리는 느낌이 드는 걸까요? 여기에는 또 다른 아주 중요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.
우리 관절 안에는 활액이라는 윤활유가 흐르고 있거든요. 이걸 관절을 위한 로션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낮에는 우리가 계속 걷고 움직이고 하니까 이 로션이 관절 구석구석 아주 골고루 잘 발라져요. 부드럽죠? 하지만 밤에 여섯 시간, 여덟 시간 동안 가만히 누워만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?
그렇죠. 이 로션이 한쪽으로 쏠려서 굳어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을 딱 뗄 때 그렇게 삐걱거리고 뻣뻣하게 느껴지는 겁니다. 물론 이것 말고도 다른 이유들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내 몸에 맞지도 않는 너무 푹신하거나 딱딱한 매트리스, 너무 높은 베개 때문에 자는 내내 목이랑 허리가 고생하는 경우도 있고요. 또 하나 흥미로운 건 밤사이에 우리 척추 디스크가 물을 쫙 빨아들여서 약간 부풀어 오르거든요. 이게 신경을 살짝 누르면서 아침 통증을 더 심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겪는 일반적인 아침 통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이제부터는 조금 더 주의 깊게 들으셔야 합니다. 왜냐하면 이 아침 통증이 때로는 단순한 뻣뻣함 그 이상, 즉 어떤 질병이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거든요. 이 표를 한번 보실까요? 대표적인 염증성 질환 세 가지를 비교해 봤는데요. 먼저 류마티스 관절염은요, 아침에 일어났을 때 특히 손가락이나 손목이 뻣뻣한데 이게 한 시간이 지나도 잘 안 풀리는 게 특징이에요. 반면에 퇴행성 관절염은 보통 삼십 분 안에 뻣뻣함이 풀리고요. 그리고 강직성 척추염은 좀 특이해요. 허리랑 엉덩이가 아픈데 가만히 있으면 더 아프고 오히려 움직이면 좀 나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. 이처럼 통증이 어디에 얼마나 오래 지속되는지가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는 거죠. 아침에 첫 발을 디딜 때 발바닥이 찢어지는 것 같아요. 혹시 이런 끔찍한 통증 겪어보신 분 계신가요? 이게 바로 족저근막염의 아주 대표적인 증상입니다. 우리가 자는 동안 발바닥에 있는 근막이 오그라들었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체중을 딱 싣는 순간 그 근막이 확 늘어나면서 찢어지는 듯한 통증이 생기는 거죠. 정말 아픕니다, 이건.
자, 그럼 이제 원인도 알았고 어떤 병의 신호일 수 있는지도 알아봤으니까 가장 중요한 걸 해야겠죠. 바로 해결책입니다. 지긋지긋한 아침 통증에서 벗어나 상쾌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는 삼 단계 아침 리셋 전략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
자, 첫 번째 단계입니다. 이건 정말 쉽고 효과도 바로 나타나요. 뭐냐고요? 바로 침대에서 나오기 전에 딱 오 분만 투자해서 우리 몸을 살살 깨워주는 거예요.
자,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요. 누운 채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먼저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또 반대 방향으로 부드럽게 돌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무릎을 하나씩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겨주세요. 허리가 시원해질 거예요. 그리고 무릎을 세워서 좌우로 살랑살랑 넘기면서 허리도 가볍게 비틀어주고요. 마지막으로 두 팔 두 다리 쫙 펴고 아, 잘 잤다 하면서 기지개를 시원하게 한번 켜주는 겁니다. 어때요? 간단하죠? 이게 바로 밤새 굳어있던 관절의 윤활유를 칠해주고 근육을 깨워주는 최고의 준비 운동입니다.
두 번째 단계는 바로 먹는 것입니다. 우리가 뭘 먹느냐가 우리 몸속의 염증 수치를 직접적으로 조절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러니까 우리 몸의 염증과 싸워줄 든든한 아군들을 식단에 채워넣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
여기 보시면 딱 비교가 되죠. 왼쪽은 우리 몸의 염증이라는 불을 꺼주는 소방수 음식들이에요. 연어, 호두 같은 오메가삼, 베리류나 시금치 같은 항산화제, 올리브오일이나 아보카도 같은 건강한 지방이요. 반면에 오른쪽은요, 그 불에 기름을 들이붓는 방화범 음식들입니다. 설탕 잔뜩 들어간 음료수나 디저트, 가공식품, 튀긴 음식, 그리고 너무 많은 붉은 고기 같은 것들이요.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는 뭐 너무나 명확하죠.
자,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계입니다. 이건 하루 이틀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꾸준히 실천해서 아예 좋은 환경과 습관을 만드는 좀 더 장기적인 전략이라고 할 수 있어요.
하나씩 살펴볼까요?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로 샤워하면 밤새 굳었던 근육이 정말 부드럽게 풀리고요. 걷기나 수영처럼 관절에 무리가 안 가는 운동을 꾸준히 해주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. 그리고 지금 쓰고 계신 매트리스나 베개가 혹시 너무 오래되거나 내 몸에 안 맞는 건 아닌지 한번 꼭 체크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. 밤새 빠져나간 수분을 보충해주는 아주 간단하고도 강력한 습관입니다.
오늘 제가 드린 모든 말씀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바로 이겁니다. 움직임은 관절의 윤활유다. 정말 중요한 말이에요. 잊지 마세요. 우리 몸은 계속 움직여줘야 건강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.
자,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. 오늘 이 내용을 들으셨으니까 내일 아침 당장 실천해볼 작은 변화 하나씩만 정해볼까요? 침대에서 오 분 스트레칭을 해보시겠어요? 아니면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물 한 잔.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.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아침을, 나아가 하루 전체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을 거예요.